뭐 차차차의 ronde chasse도 있지만 뭐 다른 곳에서도 너무 많이 쓰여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면은 더 멋있고 이쁘고 섬세하고 날카롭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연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뿅! 안녕하세요. 댄서킴TV의 대한민국 라틴 프로 김기현입니다. 여러분, 2022년도에 봄이 왔습니다. 몸이 나른하고 피곤하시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몸이 봄을 맞이하는 것이니까요. 잘 먹고 푹 쉬시고 열심히 운동하시면은 다시 건강한 몸으로 돌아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 같이 열심히 춤을 춰볼까요? 자, 그래서 오늘 할 주제는요, 이제 자이브하고 룸바를 많이 해서 한번 차차차로 한번 넘어볼까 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가장 많이 쓰이는 동작 중 하나인 ronde chasse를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ronde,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알고 계세요? 그냥 ronde 하세요 하면 ronde 해봤겠지만 정말 무슨 뜻인지는 모르는 분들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 건데요. ronde는요, 사실 프랑스의 발음이 좀 안 될 수도 있어요. Rond de jambe라는 <laughs> 용어를 따온 건데요. 이게 발레 용어예요. 발레 rond de jambe를 <laughs> 따와서 댄스 스포츠를 그거를 ronde라고 말했는데요. 쉬워요. 다리를 원을 그리는 동작을 ronde라고 합니다. 뭐 차차차의 ronde chasse도 있지만 뭐 다른 곳에서도 너무 많이 쓰여요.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하면은 더 멋있고 이쁘고 섬세하고 날카롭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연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뿅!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ronde basic 가장 기본적으로 해볼 건데 보통은 왼발로 우리가 체크를 많이 하죠. 체크를 하고 가볍게 한번 해볼게요. 그럼 1, 2, 3, 차, 차, 1. 보통은 이렇게 하죠. 혹은 1, 2, 3, 차, 다리를 붙이지 않고 그 자리에서 1을 하기도 합니다. 자, 기본은 붙이라고 나와 있지만 꼭 이렇게 하지 않는 것도 요즘 많이 쓰여요. 그건 선택인데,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이거를 어떻게 하면 이뻐 보일까요? 일단 가장 기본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게 어디서 왔다 그랬죠? 프랑스, 발레에서 왔다 그랬죠? 발레의 가장 기본은 뭐죠? Turnout이에요. 만약 내가 1번 포지션으로 쓸 거예요. 그 상태에서 turnout을 최대한 한 채로 다리를 앞으로 나오게 합니다. 그럼 turnout이 뭐냐면은, 네, 다리만 뒤꿈치만 안쪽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네, 골반 자체를 완전히 안쪽으로 돌리는 것을 turnout이라 그러는데요. 그럼 turnout을 해서 앞으로 나갔어요, 다리를. 근데 우리 춤을 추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Turnout 열심히 잘해놓고 원을 그리는데 다리는 요렇게 보이세요? 안짱이 돼가지고 차, 차, one 이렇게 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은 일단 이쁘지도 않고 자세가 망가져요. 한번 보세요. 1, 2, 3 이렇게 망가져서 하시는 분들, 2, 3 다리가 흐릿하게 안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럼 당연히 뭘 해야 되겠어요? 1번은 무조건 turnout을 유지하셔야 돼요. 자, 그럼 체크를 했어요. ronde를 하죠. 원을 그리는데 최대한 turnout, 이 허벅지 안쪽 힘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그러니까 여기가, 자, 이 골반에서 나오는 이 안쪽 근육 있잖아요. 안쪽이 엄지발가락까지 이어져 가지고 원을 그릴 수 있어야 돼요. 풀리면 안 돼요, 안쪽 근육이. 이 상태로 원을 그리고 차, 차, 원이 나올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이거 연습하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근데 댄스 스포츠니까 댄스 스포츠 용어로 한번 해볼까요? 그럼 체크를 했죠. ronde를 하기 전에, 자, 다리를 turnout 한 채로 살짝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풀리지가 않거든요, 허벅지 안쪽이. 그럼 살짝 든 채로 원을 한번 그려보는 거예요. 천천히 이 근육이 풀리지 않는 걸 느껴보면서, 느껴보면서, 느껴보면서.
요렇게 원을 그려보세요. 살짝 들어서 내 무릎이 촥 펴진 채로 허벅지 안쪽을 느끼면서 돌리시면은 훨씬 더 쫀득쫀득하고 날카로운 ronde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게 1번이에요. 1번 뭐라고요? Turn out을 유지하라. 자, 그 다음 2번. 2번은 뭐냐면은, 자, 2, 3의 ronde를 하죠. 3 ronde를 합니다. 이때 원을 그리는 거는 내 왼다리지만 축이 어느 다리죠? 오른다리죠? 그럼 오른다리가 바닥에 쫙 박혀 있어야 돼요. 네. 왼다리를 돌리는 데서 오른다리 힘 빼는 게 아니라 축이 있는 오른다리에서 바닥에 박아놓은 채로 원을 그리시면은 훨씬 더 쫀득쫀득하게 ronde가 나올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왼다리와 오른다리가 서로 이어져 있어야 돼요. 감각이. 그 채로 자, 자, 원을 하시면은 훨씬 더 딱 박힌, 땅에 박힌 ronde가 나올 수 있습니다. 차는 발만, 원을 그리는 발만 신경 쓰지 말고 축이 있는 발도 신경 써라. 이게 2번입니다. 자, 그러면은 1번과 2번만 잘해도 깔끔하게 나와요. 그 상태에서 3번. 그럼 원을 어느 타이밍에 찰까거든요. 이거는 다양해요. 선수마다 다양하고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오늘은 조금 쉬운 버전으로 가볼게요. 그러면 4, 1, 자, 2 체크를 했죠. 쉬운 버전이에요. 다른 버전도 있습니다. 그래도 이거부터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왼쪽 발바닥에 체중을 꾹 실어보세요. 눌러보세요. 그럼 발바닥이 바닥과 쫙 만났죠? 그 마찰을 힘을 이용해서 바닥을 펑 차보세요. 자, 2, 왼 발바닥으로 바닥을 찬다. 3 차면서 힘있는 ronde를 만들어 보는 거예요. 1. 이게 3번이에요. 다음에 ronde를 할 때는 다른 버전도 알려드릴 건데 오늘은 이거부터 깔끔하게 해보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디? 축이 실린 왼발에서 바닥을 있는 힘껏 찬다. 바닥을 푸시하면서 펑! 그러면서 원을 그려주되 1번 turnout 유지하시고 축이 있는 다리도 박아주신 상태에서 ronde basic을 하면은 멋있는 ronde chasse가 완성됩니다. 조금 연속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차차 1, 2, 빵, 3, 차, 차, 1. One more. 그러면 조금 연결해서 볼게요. 그럼 차, 차, 1, 2, 3, 차, 차, 1. 보셨어요? 자이브에도 이 ronde basic이 많이 나오고 룸바에서도 쓸 수 있어요. ronde가 그게 어렵진 않은데 이쁘고 깔끔하게 나오는 게 어렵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연습하실 때 어떻게? 천천히 그리고 정확하게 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ronde를 잘하는 방법 1번, turnout을 유지한다. 이때 더 잘하고 싶으면은 살짝만 들어보세요. 발가락이 땅에서 좀 떨어진 채로 하면은 더 잘 느낄 수 있습니다. 2번, ronde chasse를 할 때 축이 있는 다리를 바닥에 꾹 박아둔 채로 하라. 어렵지 않죠? 3번, 체크를 할 때 왼쪽 발바닥에 체중을 꾹 실었다가 이거를 바닥에 펑 차듯이 ronde chasse를 해봐라. 자, 오늘은 ronde 약간 초급 버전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에는 몸을 좀 더 써가지고 ronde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가장 기본부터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좀 저도 제가 좀 많이 건강을 찾았습니다. 에너지가 돌아와서 또 열심히 활동 중이니 여러분들도 건강한 생활 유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제가 아주 아주 친절하고 성의 있게 또 남겨드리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이 시간에 좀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